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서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전방 2.5km 지점에 잠실 종합운동장 올림픽 주경기장의 지붕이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북서쪽 방향입니다. 전방 10km 정도 지점에 서울 남산 262m 남산 위로 남산타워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북쪽 방향입니다. 잠실대교 아래로 잠실 수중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수중보 위로 쏟아져 내리는 물소리가 정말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현재 시각은 2023년 8월 3일 목요일 아침 6시 23분입니다. <laughs> 제가 자전거 출근길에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잠실 수중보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 제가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번에는 남쪽 방향입니다. 잠실대교 남단에서 남쪽으로 약 500m 지점에 롯데월드타워가 있습니다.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보입니다. 자, 다시 잠실대교 남단에서 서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자전거를 타고 서쪽으로 힘차게 질주하면서, 동쪽으로, 그리고 잠실대교 남단에서 자전거를 출발해서 동쪽 방향으로 힘차게 질주하면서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잠실대교 남단에서 동쪽 방향 올림픽대교 방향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올림픽대교 못 가서 잠실 철교에 지하철 2호선이 힘차게 질주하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계속 연일 폭염과 열대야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여름에는 다리 밑에서 쉬는 게 굉장히 시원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먼저 보행로고, 이번에는 서쪽 방향 잠실 종합운동장 올림픽 주경기장 지붕이 보이고요. 북서쪽 방향 남산이 보이고, 이번에는 북쪽 방향 잠실대교 아래에 설치된 잠실 수중보 위로 쏟아져 내리는 물소리가 정말 시원합니다. 다시 산책로입니다. 산책로. 그 다음에 자전거를 타고 힘차게 질주하는 자전거 라이더들입니다. 정말 멋지게 질주하고 있습니다. 자, 자전거 도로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곳 잠실대교 남단을 출발해서 동쪽 방향으로 잠실 철교 남단을 경유해서 올림픽대교 남단을 경유해서 풍납토성 나들목까지 약 한 3.5km 정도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완만한 오르막길이 시작이 됩니다. Uphill입니다. Uphill, 언덕길, 오르막길입니다. 자, 한낮의 기온은 35도로 계속해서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데요. 그렇지만 지금 아침에는 약 한 26, 7도 정도 자전거를 타고 힘차게 질주하게 되면 시원한 바람이 스쳐 지나가기 때문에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자전거를 타고 질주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른 아침인데도 <laughs> 자전거를 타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동하고 있는 자전거길은 한강 자전거길 구간인데요. 인천광역시 서해바다 경인항에서 출발을 해서 이곳 한강 자전거길을 경유해서 팔당대교 지나면 북한강 철교가 나옵니다. 이곳 잠실에서 북한강 철교까지 약 35km 정도 되는데요. 그 북한강 철교에서 남한강 자전거길과 북한강 자전거길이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북쪽 방향으로 약 70km를 달리면 신매대교, 강원도 춘천시 신매대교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북한강 철교에서 북쪽 방향으로 신매대교까지 70km에 걸쳐 북한강 자전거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제가 8년 전과 4년 전에 각각 한 번씩 잠실에서 강원도 춘천시 춘천역까지 왕복 224km를 8년 전에도 다녀왔고 4년 전에도 달려왔습니다. 자전거로 약 한 15시간에서 16시간 소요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곳에서 약 35km 정도 지점에 있는 북한강 철교에서 동쪽 방향으로 경기도 양평, 경기도 여주, 강원도 원주, 충청북도 충주, 탄금대, 수안보 온천 지나서 태백산맥 이화령을 넘어가면 경상북도 문경 상주에서 낙동강 자전거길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낙동강 자전거길 최남단인 부산의 낙동강 하구뚝 을숙도까지 이어지는데요. 그래서 인천 경인항에서 출발해서 태백산맥 이화령을 넘어 부산 낙동강 하구뚝 을숙도까지 무려 633km에 걸쳐서 국토종주 자전거길이 뻗어 있습니다. 시속 20km의 속도로 달린다면 32시간 정도에 인천에서 부산까지 633km의 자전거길을 주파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잠실에서 춘천역까지 왕복 224km 16시간 정도 자전거 타기는 8년 전에도 한번 다녀왔고 4년 전에도 한번 다녀왔는데요. 8년 전에 한번 다녀오고 5년 전에 한번 다녀왔습니다. 8년 전과 5년 전에 각각 한 번씩 다녀왔고요. 또 그 시기에 남한강 자전거길 충청북도 충주시 앙성면의 남한강 대교까지 왕복 230km도 그 시기에, 즉 8년 전과 5년 전에 각각 한 번씩 다녀왔습니다. 자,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강바람을 쐬면서 달리는 기분은 참 좋습니다. 자, 저는 현재 지하철 2호선이 통과하는 잠실 철교 남단을 지나왔고요. 전방 150m 지점에 올림픽대교 남단입니다. 지금부터 35년 전 1988년 제24회 서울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하여 건설된 다리 올림픽대교가 전방 70m 지점에 있습니다. 올림픽대교 남단입니다. 자, 이른 아침인데 자전거 타는 분들도 많고 조깅로에서 조깅하는 분들, 산책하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현재 전라북도 부안군의 새만금에서 세계 잼버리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32년 전 1991년에 강원도 고성군에서 잼버리 대회가 있었는데요. 그로부터 32년의 세월이 흐른 올해 2023년 현재 전라북도 부안군 새만금 그 간척지에서 세계 잼버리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세계 청소년들의 문화 올림픽이라고 평가받는 세계 잼버리 대회, 경제적 파급 효과도 굉장히 큰 대회라고 하는데요. 미래의 꿈나무들인 청소년들에게 한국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세계 잼버리 대회입니다. 그런데 그쪽에 계속 폭염 경보가 발효 중에서 어제 개영식을 할 때도 폭염 온열 환자가 수십 명 발생됐다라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지는데요. 계속적으로 폭염이 계속 지속된다면 실내 체육관에서 그 행사를 하는 걸로 대체할 수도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지금 한강 자전거길 전방 약 300m 지점에 풍납토성 나들목이고요. 자, 북쪽 방향 한강 상수원 보호구역 간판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올림픽대교도 약간 보이실 겁니다. 자, 유유히 흐르고 있는 한강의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다시 동쪽 방향입니다. 다시 북쪽 방향의 한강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3년 8월 3일 목요일 아침 6시 40 한 5분 됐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동쪽 방향 풍납토성 나들목 70m 전입니다. 자, 풍납토성 나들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풍납토성 나들목입니다. 자, 여기에 자전거를 세워두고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자, 풍납토성 나들목입니다. 저쪽으로 건너서 한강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한강공원 풍납토성 나들목 근처 음악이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저기 전방 동쪽 방향 전방 100m 지점에서 아침 체조교실이 열리고 있습니다. 아침 체조교실입니다. 자, 이거 풍납토성 나들목 옆에서 북서쪽 방향 올림픽대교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현재 동쪽에서는 오늘의 찬란한 뜨거운 태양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북서쪽 방향 약 900m 지점에 올림픽대교입니다. 올림픽대교는 지금부터 35년 전 1988년 제24회 서울올림픽을 상징하기 위하여 올림픽대교의 케이블 개수가 양쪽에 12개씩 총 24개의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는 다리가 올림픽대교입니다. 24회 서울올림픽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계속 폭염 열대야가 지속될 것 같습니다. 정말 혹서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화이팅!
자, 북서쪽 방향 올림픽대교고요. 이번에는 북쪽 방향 한강입니다. 한강 너머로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 지역의 아파트 숲들이 펼쳐져 있고요. 이번에 북동쪽 방향 서울의 5대 일출 명소 중에 한 곳인 아차산 해발 296m 고지가 보입니다. 자, 이곳은 풍납토성 나들목 옆에 한강공원입니다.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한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